네덜란드에 오면 꼭 먹어봐야 하는 초콜릿이 있어요. 맛도 20가지가 넘고 패키지도 너무 예쁜 토니스 초콜릿입니다. 다양한 맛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토니스 세트를 사왔는데요. 하나씩 맛을 보면서 소개해드릴게요. 토니스의 시그니처 맛.
네덜란드를 상징하는 이 오렌지색으로 되어 있는 카라멜 sea salt 맛. 여기 이렇게 토니스라고 써져 있어요. 소금이 되게 오독오독 씹히는데 짠맛이 막 너무 강하지 않아서 카라멜 단맛이랑 솔트의 약간 짠맛이 어우러져서 너무 맛있어요. 역시 시그니처 맛. 빨간색은 그냥 기본 맛이에요. 밀크 초콜릿 맛. 기본에 충실한 맛이에요. 밀크 초콜릿 누가라고 되어 있어요. 너무 궁금한데? 하얀색 누가들이 콕콕콕 박혀있는 게 보여요. 엄청 달아요. 단맛이 극대화되어 있는 맛이에요. 밀크 초콜릿 아몬드 맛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내가 견과를 좋아하거든. 아몬드가 콕콕 박혀있어요. 이거 최고다. 진짜 맛있어. 밀크 초콜릿 헤이즐넛 맛이에요. 헤이즐넛은 또 맛이 없기가 힘들지. 진짜 맛있어. <gasps> 이거 계속 먹고 싶다. 다크 초콜릿, 밀크 초콜릿이고 이게 다크 초콜릿이거든요. 색깔 차이가 확실히 다르죠? 진짜 다크다. <laughs> 쿠팡이랑 올리브영에서도 팔더라고요. 여러분이 제일 먹고 싶은 맛은 무엇인지 댓글로 달아주세요.